잘 나오나? 안녕하세요. 저는 28살이고 원래는 어린이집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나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기 위해서 조금 이것저것 많이 시도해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떤 게 좋아하는 것일지 찾고 있는 자칭 블로그 영감언니 허유미입니다. 저에게 행복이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밥을 먹거나 함께 이야기를 하는 것이 행복인 것 같아요. 저한테 성장이란 뭔가 배움인 것 같아요. 배울수록 성장하니까 아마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아마 자유라고 하면 경제적 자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경제적인 자유가 되면 제가 배우고 싶은 것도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지낼 수 있으니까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 지금 현재 주식이나 재테크, 부동산에 관심을 두고 있고 그런 것들을 더 배우기 위해서 다양한 책을 읽고 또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어요. 행복했던 순간은 아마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랑 같이 여행 가서 밥 먹고 이야기 나누고 했던 그런 순간들이랑 무언가를 창작해낼 때 행복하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누군가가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있을 때 행복하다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힘들었던 순간은 어렸을 때 전학을 되게 많이 다니고 성인이 돼서도 좀 거주지를 계속 옮기게 되었었어서 이렇게 뭔가 전학 다녔을 때 좀 힘들었던 부분이 많았던 것 같고, 또 코로나19가 터지면서 환경들이나 사회가 이렇게 바뀌고 가면 느꼈을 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약간 자존감도 많이 낮아지고 이렇게 되면 내가 앞으로 뭘 해야지라는 생각이 되게 많아졌던 것 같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많이 아팠던 적이 있는데 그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약간 가족들이 아팠을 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좋아하는 일을 고를 것 같아요. 존경하는 사람도 좋지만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은 그것만큼 행복하고 기쁜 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laughs> 돈, 경제적 자유가 이루어지면은 안 되는 게 없으니까 한 가지 소원을 이루어질 수 있다면 돈이 많아지는 <laughs> 게 소원이지 않을까.
유미야, 너는 행복하니? 라고 물어보고 싶고 그렇다고 대답하고 싶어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고 현재 살고 있고, 과거에는 항상 미래를 바라보면서 살아서 불안했던 게 있었는데 지금은 제 자신이 현재 행복한 걸 하고 현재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있어서 행복한 것 같아요. 제가 20살 초반에 다양한 시도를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굉장한 두려움을 많이 느꼈었어요. 그래서 다시 과거로 돌아가게 된다면 대학교를 졸업하고 난 후에 약간 다양한 사업도 해보고 창작하는 활동도 해보고 약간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뭐 지금도 늦진 않았지만 그때 하면은 더 많은 것을 경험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다양한 거를 시도해보고 경험해보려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국사랑 영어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하나 뽑자면 영어. 중학교 때 영어 선생님께서 되게 재밌게 영어를 가르쳐 주셨었거든요. 약간 영어를 외울 때에도 뭔가 문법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것보다도 영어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도록 팝송이라든지 다양한 이야기라든지 이런 부분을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나눌 수 있었어서 아마 중학교 때 영어를 가장 즐겁게 배우지 않았나 생각해요. 사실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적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이 행복하고 아마 앞으로 더 행복할 거니까요. <laughs> 죽을 날을 모르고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알고 살기에는 너무 그 시간이 너무 불안하고 이제 며칠 안 남았네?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 것 같아서 차라리 모르고 살되 현재 행복하게 살자주의여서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이고 오늘을 가장 알차게 보내면 된다고 생각해요. 어린 시절에는 컴퓨터랑 사진을 잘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포토샵이라든지 아니면 무언가를 만든다든지 블로그 쓰는 거를 좋아했었어서 유미야 너 포토샵 진짜 잘한다, 컴퓨터 잘한다, 약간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아무래도 어린이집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관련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이모티콘 만들기를 시도하고 있어서 카카오 이모티콘 만들기랑 그림 그리는 일에 몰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다양한 전시회를 보고 다양한 그림이나 작가들의 일러스트들을 보면서 영감을 얻고 그런 거를 보면서 그림을 그려보거나 창작을 해보거나 이런 것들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현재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 아무래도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 아닐까요? 가족이나 남자친구, 그리고 친구들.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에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배우고 싶은 게 되게 많아서 지금 그 리스트를 작성해 보기도 했었는데, 제과기능사랑 한식, 그리고 컴퓨터 활용, GTQ, 일러스트. 일러스트는 가장 배우고 싶은 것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런 배움을 통해서 제가 다양한 영역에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5년 후로 나아가기를 선택할래요. 5년 전보다는 저는 뭔가 현재랑 미래지향주의여서 미래 5년 후로 나아가서 살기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마 일요일이고 주말이니까 친구들이랑 놀거나 아니면 가족들이랑 있거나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이랑 함께 여행을 떠나 있지 않을까요? 장소와 옷까지는 생각해보진 못했지만 아무래도 주말에는 저를 위한 시간을 갖기 때문에 5년 후 주말 이 시간에는 아마 여행을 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미국이요. 항상 이전에도 얘기했었지만 유럽이나 미국권을 꼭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코로나가 끝나면 미국 여행을 1순위로 뽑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한 달 뒤 아마 그쯤에는 제가 매우 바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도전하고 하고 있는 이모티콘은 잘 되었니? 그리고 그림은 잘 그리고 있니? 너가 좋아하는 것을 꾸준히 잘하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지금 한 달 뒤에 나에게. 네. 질문이 끝났네요. 다큐는 여기까지인가 봐요. 네. 감사합니다.